인간에서 벗어나 사람이 되어라. 나를 갖추면 사주가 없어진다. 사주는 인간한테 있는 것이다. 인간이 내가 완성이 되면 사람이 된다. 사람이란 곧 신선, 깨달은 자, 부처, 모든 인간에서 벗어나 이름이 달린다. 사람이 되면 삼 차원에서 리듬을 타지 않고 내 인생을 살 뿐이다. 인간일 때 내 생활이 리듬을 타는 것이다. 사람이 되면 사주와 관계가 없다. 사주는 사계가 뚜렷한 이 땅에 동물 근성을 가지고 온 인간이 되었을 때 리듬을 타는 사주이다. 여기에서 내 인성이 완성이 되어 사람이 되면 자기 인생 자체를 컨트롤할 수 있으므로 대자연에서 인간으로 보내준 그대로 살지 않는다. 인간이 완성되면 공인으로 변했으니 삶을 공인으로 산다. 공적으로 사는 사람은 사주가 없다. 이 스승은 공인 공부를 시켜준다. 인간에서 벗어나 사람이 되어라. 사람이 된 공인은 곧 성인이다. 성인은 절대 존중받는다. 갖춘 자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대인으로 변한다. 남을 위해 내 인생을 불태우는 것이 갖춘 자의 척도다. 이것이 인간 완성의 척도고 깨달은 자다. 깨닫고 나면 정확하게 행동이 공인으로 변한다. 천공정법 엠피쓰리 사 차 삼십사 강에서.